시드니는 호주의 대도시 중 하나로 시티 중심가에 가까운 많은 비치들, 아름다운 자연환경으로 학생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수많은 어학원들이 있어 개개인에게 맞는 어학교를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고 시드니는 유명한 관광도시이자 대도시이기 때문에 일자리가 많아 비교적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호주는 워킹홀리데이 비자와 학생 비자 모두 합법적으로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문화를 접하고 많은 외국인 친구를 사귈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저희 시드니 지사는 시티 중심가 타운홀 스테이션에서 걸어서 2분 거리, 한인거리라 불리는 피크스트리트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사 주변에는 한인마트, 한국 음식점, 대형 쇼핑몰뿐만 아니라 유명한 어학원들과 대학교들이 함께 자리 잡고 있어 학생분들이 편하게 들러 상담할 수 있습니다. 종로유학원 해외 시드니 지사에서는 학생분들의 성공적인 유학을 위한 대학교, 어학원, 칼리지 등 전문적인 학교 상담과 수속, 비자 신청도 함께 도와드리고 있으며 학생분들이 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고민 상담은 물론 현지 정보도 함께 공유하며 믿고 안심할 수 있는 길잡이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처음 낯선 타지에 도착했을 때 필요한 공항 픽업 서비스, 홈스테이 연결, 현지에서 직접 숙소 구하는 방법 뿐만 아니라 은행 계좌 개설, 핸드폰 개통, 이력서 쓰는 법, 시드니 지역의 다양한 정보도 시드니 생활에 정착할 수 있도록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분들의 영어 실력 향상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매주 현지 호주 선생님과 무료 튜터와 개인 튜터 수업 기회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SC 학원에 다니고 있고 올 7월 TAFE 입학 예정인 학생입니다. 종로유학원은 시티 중심의 유학원을 찾아보다가 알게 되어서 이렇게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시드니를 선택한 이유는 좋은 교육 환경과 많은 일자리와 유명한 관광 명소가 있어서 시드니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시드니 지사에서 많은 도움을 받았는데요. 그룹 튜터와 개인 튜터가 특히 제 영어 공부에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프리 여행 같이 매니저님과 함께 했는데요. 매니저님이 많은 가이드를 해주셔서 정말로 많이 시드니에 처음 와서 <laughs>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학교 소개도 정말 잘해주세요. 정말 잘해주시고 그 학교 소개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사적인 문제가 있을 때도 찾아와서 매니저님들이랑 얘기를 하면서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